기초 상담이론 22년 출제 문제 해설입니다. 정신분석적 상담에서 훈습의 단계에 해당하지 않는 거요. 훈습은 습관화될 때까지 계속 훈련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영어로는 working through입니다. through, 완전히 through가 될 때까지, 통과할 때까지 계속 워킹한다, 이런 뜻이에요. 훈습의 단계는 처음에 환자가 저항을 하고요. 저항을 하면 분석자가 이 저항에 대해서 해석을 하고요. 해석을 다시 환자한테 알려주죠. 그러면 환자는 이 해석을 듣고 다시 새로운 변화된 반응을 하고요. 변화된 반응이 곧 변화된 저항입니다. 다시 변화된 저항을 다시 분석자가 해석하고 다시 알려주고, 알려준 거에 대해서 환자가 반응하고요. 다시 이렇게 계속 순환하면서 최종 우리 목적지가 에 도착할 때까지, 워킹 스루 할 때까지 계속하는 것, 이게 바로 훈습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환자의 저항, 저항에 대한 해석, 그리고 해석에 대한 반응, 이게 세 개, 이 삼각형이 빙글빙글 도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 바로 분석의 시작입니다. 정답 2번입니다. 정신분석적 상담에서 내담자가 통찰한 것을 실제 생활로 옮겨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요. 실제 생활로 옮겨서 완전히 습득시키는 거죠. 바로 훈련해서 습득시키는 거요. 바로 훈습에 해당되는 단계입니다. 정답 3번입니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적 상담의 목표로 옳지 않은 거요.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적 목표로 옳지 않는 것을 찾는 게 훨씬 쉽습니다. 전이 해석 이런 거는 정신분석에 관련한 거예요. 그래서 목표로 옳지 않은 것 정답 4번입니다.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 상담의 목표 첫 번째는 사회적 관심이고요. 두 번째는 목표 수정이고 세 번째는 패배감을 극복하고 열등감을 감소하는 겁니다. 사회 및 교육에 관심을 가져서 사회적 관계 그리고 사회적 관심을 갖도록 도와주고요. 두 번째는 행동 수정보다는 동기 수정에 관심을 더 둡니다. 그래서 동기 수정, 목표 수정에 관심이 있고요. 열등감의 극복과 우월성의 추구가 개인의 목표에 해당합니다. 실존주의 상담의 주요 개념에 해당되지 않는 거요. 바로 얄롬의 실존주의 네 가지 궁극적 관심사에 관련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해당되지 않는 오답이요. 보상, 공허함, 무의식 이런 것들 다 관련이 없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정답 3번이에요. 네 가지 관심사 바로 자각, 죽음, 소외감 혹은 고립이라고, 이 문제에서는 고립이라고 표현이 됐어요. 그리고 자유와 책임입니다. 실존주의 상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실존주의 상담은요, 뭔가 정형화된, 그러니까 딱 떨어지는 상담 모형이나 그런 프로그램 같은 게 없어요. 그게 바로 한계점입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실존주의 상담을 공부하다 보면 다 답이 잘 안 나옵니다. 오히려 실존주의에서와 관계없는 걸 찾는 게 훨씬 쉬운 방법이에요. 바로 무의식, 무의식의 자각, 이건 바로 정신분석이나 정신역동 상담에서 다루는 부분이죠. 바로 틀린 거 정답 4번입니다.
정형화되어 있지 않은 게 바로 한계점이고요. 인간을 자기 인식 능력, 즉 자각이죠. 자각 능력이 있는 존재로 봅니다. 그러니까 자각할 수 있으니까 상담자는 내담자가 스스로 자각해서 스스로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발견하고요. 삶을 주체적으로, 즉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도록 돕는 것이 바로 상담자의 목표입니다. 여기서 나온 인간의 궁극적 관심사, 바로 얄롬의 실존주의 네 가지 궁극적 관심사입니다. 이 부분도 시험에 출제되는 이력들이 있어요. 나온 길에 같이 체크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죽음, 자유, 소외, 그리고 무의미성입니다. 인지적 정서적 상담 RET 혹은 REBT라고도 하죠. 인지적 정서적 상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앨리스에 의해서 개발된 거 맞고요. 모든 문제는 비합리적 사고에 의해서 발생한 거라고 보고 있고요. ABC 이론 적용합니다. 성격 자아 분석 실시, 이거는 교류 분석에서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틀린 거 정답 상담 3번이에요. 성격 자아 분석 혹은 구조 분석 혹은 성격 구조 분석이라고 또 불리우고 있고요. 이거 교류 분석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왜곡된 사고체계나 신념체계를 가진 내담자에게 실시하면 효과적인 상담 기법이요. 왜곡된 신념, 바로 잘못된 신념, 왜곡된 신념을 우리가 논박을 통해서 해결하는 거 바로 ABCDE 기법이죠. 요 기법이 바로 RET 기법입니다. 여기서 R이요, 인지예요. 그래서 인지 정서 상담 이런 것들에 해당되는 거고요. 여기서 해당되는 답은 베크의 인지치료 기법입니다. 정답 2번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2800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인쇄 가능한 PDF 파일 형태, 교보문고 예스24 등 상용 전자책 형태, 종이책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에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